두 번째로 소개할 전기버스는 수소 일렉시티입니다. 그 유명한 7억인가 8억인가 하는 버스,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공기정화 한다는 버스, 버스 동호인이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. 2019년부터 창원, 부산, 울산에 수소버스가 투입되고 2020년에는 전주, 광주, 아산에도 수소버스가 투입되었으며 마침내 20년 12월 서울시 시내버스 최초로 수소버스를 출고하였습니다. 수소 일렉시티를 처음 본 사람이라면
어어, 이건 그냥 일반 일렉시티와 별반 다를 것이 없는데.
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겉만 같을 뿐 내부 성능은 다르지요. 일반 일렉시티보다 가속 성능이 더 좋아졌고 도심을 달리면서 공기정화도 할 수 있고 충전 시간이 15분에서 30분 사이로 한 번 충전 시 약 400km를 달릴 수 있다고 합니다. 현재 서울에서 수소버스는 370번에만 운행하며 4대만 운행 중입니다. 370번의 기점인 강동 공영차고지입니다. 여기서 기다려보겠습니다. 위치가 좀 그래서인지 안 태워줄 것 같다는 생각에 한 정거장 걸어왔습니다. 40분 정도 기다리다가 아 이제 포기할까 하다가 갑자기 수소버스가 등장했습니다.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. 내부 모습입니다. 일반 일렉시티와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역시 국산 전기버스면 이런 공간은 다 있는 것 같습니다. 뒤쪽으로 와보았습니다. 뒤에도 노약자석이 있네요. 출발할 때 소음이 거의 없고 주행 시 흔들림과 소음도 거의 없습니다. 아직 대로에 진입한 게 아니고 아파트 단지를 돌고 있기 때문에 속도를 잘 못 내고 있는데 잠시 후 대로에 나오면 자세한 승차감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나저나 반대편에 수소버스가 지나가네요. 대형 아파트 단지에서 나왔습니다. 곧 있으면 속도를 더 내겠지요.
이번 정류소는 상일초등학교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초리동입니다. This stop is Sangil Elementary School. 승객 여러분, 노약자, 장애인, 임산부 등 교통약자 배려 좌석입니다. 차내 좌측.
정말 완전 승차감이 좋습니다. 버스에서 위잉 소리도 나고 빠르게 달릴 땐 흔들림이 거의 없어서 눈 감고 타면 비행기 타는 줄 알겠네요.
이 정류소는 세바교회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어린이대공원 후 아산역 지하철 5호선입니다. This stop is Seba Church. 이 버스는 어린이대공원으로 연결됩니다.
하차입니다.